안녕하세요. 홍천 참사랑 정원입니다. 오늘은 클레마티스를 영상을 담아보려고 합니다. 저희 집에 네 종류의 클레마티스가 있는데요. 흰색 꽃이 제일 먼저 핍니다. 그 다음에 핑크 계열의 클레마티스 두 번째로 피고요. 그 다음에 검은종 클레마티스 다음 피고, 맨 마지막으로 저 산에서 자연적으로 난 자연 으아리꽃이 제일 마지막으로 꽃을 피는데요. 으아리꽃들이 참 아주 풍성하니 꽃을 많이 달아주고 이제 몇 년 되니까 자리 잡아서 굉장히 예쁜 모습으로 성장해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검은종 클레마티스인데요. 이렇게 뻗쳐나가는 형태가 어마어마하게 길게 뻗어나가는데요. 너무나 뻗어나가서 집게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찝어줍니다. 수형을 잡아서 이렇게 너무 길게 쭉 나가버리고 올라타고 막 그래서요. 저런 데를 마음대로나 막 기어가서 이런 식으로 딱 휘어가지고 이렇게 딱 이렇게 찝어주면은 이제 요거 이 부분에서 이렇게 쭉 갑니다. 그리고 또 다른 쪽으로 가면은 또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딱 찝어주고 하면은 빨래 집게가 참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잡아주면은 그대로 성장을 합니다. 이쪽에는 검은종 으아리, 이쪽에는 핑크 계열의 으아리, 또 이쪽 옆에는 또 백색깔인데요. 백색도 꽃이 작년에는 몇 개 안 피었는데 올해는 이렇게 줄기가 많이 올라와서 올해는 꽃을 더 많이 피워줬습니다. 이게 따로 분리를 해가지고 따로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같이 엉켜져 버리면 꽃이 제대로 성장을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따로 분리를 해서 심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곳에는 이게 또 핑크 계열의 으아리만 이렇게 심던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옆으로 이렇게 중간으로 이렇게 구분을 해놨지만 이게 줄기가 막 계속 가다 보니까 막 섞여지고 그래서 그래도 예쁘기는 합니다.
정말 화사하니 예쁘죠? 이거는 이렇게 통통하니 이렇게 길게 올라오는 건, 이런 건 검은종 으아리입니다. 이렇게 좀 퉁거워요. 대가. 이 집게로 이렇게 찝어줬던 아이인데 여기까지 와버렸어요. 이쪽으로 이렇게 찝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가게. 어마무시합니다. 아주 성장하는 게 검정 으아리가 야생에서 저 대문 앞에서 자라서 제가 꽃꽂이를 해가지고 이쪽에다 한번 심어보기도 하고 그랬는데요. 이렇게 잘 성장을 해가지고 이렇게 막 자기 마음대로 막 이렇게 타고 이런 데를 막 올라갑니다. 어떻게 야생으로 대문 앞에가 이 으아리가 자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옮겨 심으려고 그랬더니 위치가 안 좋아갖고 옮기지는 못하고 꽃꽂이를 했더니 우리 뒷산에 산에 있는 자연 으아리 꽃하고 검은종 으아리하고는 이쪽 토종, 여기 동네에 토종 으아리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는 제가 꽃꽂이를 해서 살린 아이들입니다. 이파리가 틀려요. 그죠? 이렇게. 이거는 이제 화원에서 하나 사다가 심어 놓은 건데, 이렇게 외래종이겠죠? 참 예뻐요. 그리고 이거는 자연 으아리, 우리나라 토종 으아리입니다. 이파리가 어떻게 이렇게 세 쪽으로, 두 쪽으로 갈라져요? 희한하게 생겼죠, 이파리가? 이렇게. 이거는 검은종 으아리. 꽃이 피면 종처럼 생겨가지고 까매요. 그리고 이렇게 하얀색 으아리꽃.
이 아이는 꽃꽂이를 해가지고 처음부터 이곳에다가 이쪽에는 세면을 했어요. 이쪽에는 땅이었는데 이곳에다가 그냥 한쪽에다가 한번 심어봤더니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이 지역의 자연 으아리입니다. 산 위에서 자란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줄기가 검은종 으아리처럼 이렇게 자연에서 자란 아이들은 이렇게 대가 굵으면서 엄청 이렇게 자라줘요. 그리고 이 온 줄기가 이제 나중에는 말라서 없어지고 밑에서 또 새로운 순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싹이. 그래서 이렇게 풍성해지면서 자랍니다. 어마무시합니다. 줄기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 이것도 여기다 내가 대나무를 하나 꽂아줬는데요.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많이 나왔고요. 정말 아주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자라고 있는데요. 성장 속도가 요즘 엄청 빠릅니다. 저 산 위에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동안에 얼마나 자랐는지. 이제 이렇게 막 너무나 위로 뻗치니까 제가 이렇게 막 잡아줍니다. 옆으로 이렇게. 그래서 예전에 작년에 거 이거 줄기를 그냥 놔둬서 이렇게 잡아주려고. 그럼 나중에는 이게 이 죽은 줄기는 보이지 않고 이 아이들이 풍성하게 자라가지고 다 덮어버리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른 쪽으로 가지 않고 이곳에서 이렇게 딱 뭉쳐서 자라라고 이렇게 딱 자라주면 여기에서 딱 이렇게 잡아주면서 자랍니다. 이 산에 와서 저희 뒷산인데요. 앞전에 보고 갔던 아이들이 여기는 벌써 이렇게 꽃대가 많이 나왔네요. 확실히 빠르네요. 이쪽이. 이렇게 엄청 많이 자랐어요. 꽃이 피면 정말 안개꽃처럼 예쁠 것 같아요. 많이 풍성해졌습니다. 이렇게 어마어마합니다. 나중에 꽃이 피면 또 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굉장히 많이 이렇게 자랐습니다.